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를 향한 끔찍한 테러 사건, 현장에서 체포된 범인 김진성은 대법원에서 형을 확정받고 복역 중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범인은 잡혔지만 그 배후는 아무도 수사하지 않는다. 대체 왜일까요? 사건은 개인의 일탈로 치부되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 이면에서 김건희와 김충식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밝혀진 또 하나의 사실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테러범 김진성이 신천지 출신이었다는 것입니다. 종교적 배경까지 드러났음에도 수사기관은 여전히 배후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 있던 김충식은 조희대 사자회동과 연관되어 거론되다 언론에서 일부러 감춘 듯 어느 순간 수면 아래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열린공감티비가 공개한 육성 녹음은 이 사건의 본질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녹음에는 김건희와 김충식이 이재명 테러를 위해 사람을 모집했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분명해졌습니다. 신천지 출신의 범인, 언론이 감추고 있는 김충식, 그리고 침묵한 수사기관. 지금 필요한 것은 음모론이 아니라 왜 이 사건이 철저히 수사되지 않았는가에 대해 정의가 외면당한 자리에서 진실은 얼마나 왜곡될 수 있는지 우리 스스로 더 철저히 알고 주변에 많이 알려야겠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그 이후에 그 김상민 검사죠.
네. 네.
당시 국정원에 파견 나가, 파견이 아니라 국정원에 뭐 뭘로 있었죠.
네.
자문인지 뭔지.
국정원, 예, 자문, 예, 검사 파견 자문, 네.
예. 테러로 볼 수 있다는 주장을 단순한 뭐 단순한 그 우연적 사건으로 덮어버렸으니까 이거는 어쨌든지 간에 한 나라의 당시에 야권의 가장 유력한 대권 주자에 대한 테러 행위라고 하는 사건을 은폐 축소하고 총선에 영향을 미치려고 했던 사건인데 이건 깊이 있게 파서 누가 이걸 뒤에서 배후에서 조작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야 되는데 그거를 왜 가만히 두고 있느냐.
음. 네. 음. 네.
특검에 조사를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갑니다. 오히려 저는 제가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게 뭐냐면 특검에 지금 파견 나가 있던 검사들 사십 명이 복귀하겠다. 말로는 어, 공소청과 중수청으로 분리되는 것이 검찰에 대한 신뢰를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돌아가겠다라고 한 이것이 그게 과연 원인이겠느냐, 아니면 이재명 관련 테러 사건을 하는데 검찰들도 연루가 돼 있는 것들까지 자기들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발을 빼는 건지 저는 분명하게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과연 그 사십 명이 왜 저렇게 나오는지 이것도 그거, 그것과 무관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백현정님,
네.
예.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가 당시 테러를 당하자마자 바로 경찰이 물청소를 했어요. 이거 어, 경정님 같으면 그렇게 하십니까? <laughs> 물청소합니까?
현장 조치를 만약에 에, 누군가 그렇게 했다.
네.
그것은 아마 그 청, 예, 청, 청장, 경남청장이나 부산청장이나 관할권 있는 청장이 지시하지 않으면 어, 일어날 수 없는 현장은 보존돼야 되는 게
본인의 생각으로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위에서 뭐 지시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네. 못하죠. 네.
예.
맞는, 맞는 거고요.
네.
어, 그리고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는 유력한 대선 주자였잖아요.
음. 네.
예.
그 유력한 대선 주자를 지지하는 국민들이 상당수가 있었을 텐데, 예, 특별한 그 어, 정치인인데 그렇게 예, 뭐 술 먹고 서로 드자비질해서 그 발생한 현장처럼 그렇게 폄하해서 취급을 해버렸거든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음, 조치죠.
그렇게 해도 물 청소는 안 할 텐데 저렇게.
저는 지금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수차례 이야기 드리지만 저는 분명히 컨트롤 타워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그 이후에 테러 이후에 진행되는 과정들이 보면요.
음. 네.
작전 세력이 붙기 전에는 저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딱 저, 어, 물청소에서요. 흥건한 피해 흔적을 없애버립니다. 흥, 흥건한 피해. 만약에 흥건한 피해 흔적이 남아있잖아요. 국민들이 공분하겠죠.
그렇죠.
빨리 치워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곧바로 뭐가 나옵니까?
음.
일 센티미터 미만의 가벼운 찰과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굉장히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상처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뭐, 뭐, 어떤 사람들은 종이로 뭐 이렇게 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시작하고, 그거는 이제 수사 보고서에 이렇게 쓴 거고.
예, 예. 그리고 커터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네.
결국 무슨 얘기냐면 야당 대표가 쇼를 하고 있다라는 프레임을 짠 거예요. 예?
음.
가벼운 찰과상 정도를 가지고 이걸 정치적으로 뭔가 키우기 위해서 엄청난 일을 당한 것처럼 하고 있는데 계속 그런 공세를 했어요.
음.
보수 언론까지 나서서.
네.
나중에 가서야 사람들이 알아보니까 아주 정밀하게 갈은 칼이죠.
네.
그 칼을 가지고 급소를 노리고 하마터면 뭐 몇 미리만 뭐 어떻게 됐어도 큰일 날 뻔했다는 거 아니에요. 생명을 잃을 수 있을 정도의 사건이었다라는 거. 그 프레임 이후에 테러가 아니고 우발적 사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분명한 컨트롤 타워가 작전 세력이 두 가지의 과정, 어, A, A plan, 만약에 사망했을 때 그거는 우연적으로 찔렀는데 참 운이 없게 급소를 찔려서 사망했다.
음. 음.
이걸 만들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 실패했을 경우에 가벼운 찰과상인데 야당의 대표가 정치적으로 활용해 먹기 위해서 쇼를 하고 있고 헬기를 타고 있고 이걸 만들려고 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네. 음. 그때 자작쇼란 말도 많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저는 노상원이 누굽니까? 노상원이.
음.
노상원은 아시겠지만 정보사령관 출신이죠.
네.
뭐 하는 사람이에요? 나가서 이런 것들 공작 정치해가지고 실제로는 다 뒤에서 작전으로 했지만 겉으로는 우연히 발생한 것처럼 덮는 그런 작전들을 짜는 거 기획하는 사람이 노상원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음.
내란 계엄에 걔네들이 다 붙었잖아요.
음.
내란 계엄에 걔네들이 다 붙었어요. 그러면 저는 저거 저 결코 우연일 수가 없다. 그렇게 우연이라면 여당이 저렇게 기민하게 못 움직여요. 프레임 짜면서. 전 분명히 시나리오를 A 플랜, B 플랜 시나리오 짜놓고 시나리오대로 움직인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취재를 좀 해보니 김충식의 동거녀였죠. 어, 그 김인땡 씨가 김충식과 김건희가 이제 서로 짜고 이 사건을 저질렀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예.
김건희가 이재명을 죽이라고 사람을 모았다, 모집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제가 취재를 또 해보니 실제로 김충식과 최은순 씨가 아산 배방면에서 어, 이 땅을 구매할 당시에 그 일을 도와줬던 부동산 업자가 김종성이라는 사람이에요.
예.
김진성과 김종성 이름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이거 관련된 저희가 이제 그 방송을 했, 했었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봤었는데, 저희 방송 내용이 잘못됐다라면 김종성 씨의 측에서 뭔가 이의 제기를 할 만도 한데 아직까지도 김종성 측은 뭐 베일에 쌓여 있고요. 전혀 나타나고 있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김종성과 김진성이 만약 형제이거나 아니면 친인척이거나 뭐 이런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충분한 개연성을 갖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김충식의 수첩 속에서 아산 배방 부동산 칠억 그리고 손목사 이런 또 메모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이게 또 제가 썼다고 또 저쪽에서 난리 피던데, 어찌됐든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거는 한번 제대로 수사를 해봐야 할 상황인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그냥 끝내버리고 뭐 덮어, 덮어, 덮어보려고 한 것 같은데 덮어질 건가?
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게?
아, 못 덮을 거예요. 일단은 이거 지금 계속 미뤄지기는 하지만 이제 어쨌든 열공이 그동안에 잘 하신 거는 계속 반복해서 방송하고 또 하나는 새로운 증거가 나올 때마다 또 새로운 제보를 받을 때마다 계속 방송 노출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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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까 이제 마약 사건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 아마 대한민국 국민의 절반이 여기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열공 방송만 수백만이 봤지만 그거 외에 또 어, 퍼나르거나 다른 데서 방송한 것도 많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지 간에 여론의 힘이라고 하는 거를 분명하게 신뢰할 수가 있고 국민들이 의혹이 해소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누가 덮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이렇게 떠들고 계속 이야기하고 계속 주장하고 저도 국회 나와서 계속 얘기할 거거든요.
네.
백해룡 경정님 계속 증인 요청할 거고 <laughs> 예, 새로운 증거 나올 때마다 계속 터뜨릴 거고 아, 이거를 만약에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라면 공개적으로 질의, 질타할 거고요.
네.
아, 못 덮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걸 덮기 위해서 방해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
실제로 이 개월 전만 하더라도 열린공감티비 시작을 하긴 했지만은 많은 언론 매체들이 저희가 그동안 취재를 했던 여러 자료들을 근거로 해서 김충식이라는 사람, 김건희의 계부로 통하는 김충식에 대해서 조명을 하기 시작했고 단독 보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갑자기 조희대 사건으로 저희 열린공감티비가 뭔가 조작을 했다, 에이아이 조작을 했다라고 하면서 물타기를 하고 김충식을 감추는데 성공을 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김충식에 대한 얘기를 한번 더 마지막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갈등하고 싸우다 보니 야당 대표를 백주대낮에 칼로 목을 찌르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뭘 했습니까? 물청소했습니다. 증거 현장을 인멸합니다. 수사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왜 백주대낮에 저의 목을 이렇게 찔렀는지 아무도 밝히려 하지 않습니다.
김충식의 동거녀 김희수 씨는 김건희가 오래전부터 굿을 많이 했다고 또 주장을 합니다.
음. 음. 음.
귀신을 잘 먹여서 조상들이 잘 먹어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음. 음. 야, 그럼 대통령이 될 수 있군요.
네.
예.
그런데 대통령이 되면 좀 겸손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자꾸 누굴 죽이려고 하니까 문제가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음. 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굿을 많이 해서.
굿을 많이 했다고요?
굿을 많이 해서 오대산에 굿을 했고 굿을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잘 먹여서 귀신을 잘 먹여서 조상을 잘 위해서 대통령이 됐는데 되고 나면 겸손해야 되는데 되고 나서도 자꾸 누굴 죽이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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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여, 여기서 오대산에서 굿을 했다고 하는 거는 전국의 오 대 명산에서 했다는 뜻입니까?
네. 오대산을 포함해서 전국의 오 대 명산.
어, 어, 전 오 대산을 포함한 오 대
음, 강릉,
네, 네.
명산.
강릉 평창에 있는 오대산.
네.
음.
음.
그래서 전국의 오 대 명산에서 네.
아, 오 대산에서도 하긴 했구나.
네. 아무튼 저 그 김희수 씨는 김충식과 함께 최은순, 김건희, 윤석열 등을 되게 많이 봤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저분한테 어, 받은 그 녹취 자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허허허.
예. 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올바른 정치를 하지 않고 자꾸 누구를 죽이련다, 죽이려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계엄도 한 것이라는 건데 도대체 누굴 죽이려 했을까? 누굴까요?
그 얘기도 나옵니까?
네.
와!
누굴까요?
한 분은 뭐 지금 누구나 아는 한
대통령 되셨고.
맞습니다.
사람이죠.
바로
예.
미스터 리.
이재명입니다.
네.
김충식의 동거녀 김은수는 김건희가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모집했다고 합니다.
사람을 모집했다?
네. 자, 오늘은 앞뒤를 좀 자르고요.
허허.
필요 부분만 좀 들려드릴 텐데 아주 오래전부터 아산시에 자신들을 믿고 따르는 추종자들을 통해서 작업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예. 아산시? 아, 그러면 그때 김진성이라고.
네. 네. 김건희는 과연 무슨 짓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이재명이 죽, 죽이려고 사람을 막 모집했다니까는 김건희가.
모집했다고요?
어, 사람 죽인 사람을. 그 사람이 다 모집했다고.
어, 진짜요?
네.
아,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에 있었던 그 테러.
네.
그 인간이 아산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네.
아, 그 사람이 아산에 살았어요.
네. 만약 김건희가 사람을 시켜서 이재명 당시 대표가 부산을 방문했을 때 습격하도록 했다라면은 그거는 살해 교사가 되는 거죠.
네. 예. 예. 네. 그렇죠.
네.
두 사건을 무리하게 지금 연결 지을 수는 없지만, 예.
이러니까 영하 신명이 명신이를 이길 수가 없네.
네. 맞아요. 네.
아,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를 테러했던 바로 이 사람 김진성 씨는 도대체 왜 그랬을까?
음. 음.
아직까지 뚜렷하게 자신이 왜 그런 행위를 했는지에 대해서 경찰에 혹은 법원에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네.
단순히 극우 유튜브에 빠져 살았기 때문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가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에 있는데요.
네.
왜 그랬을까? 여전히 함구 중에 있는데.
자, 그럼 김진성한테 지금 이렇게 저렇게 뭐 감옥 밖에서 도와주는 손길이 있다면 그 손길 잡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만약 저 사람이 사주를 받았다면 분명히 대가가 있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진짜 김건희가 사주를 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충격적인 김춘식의 현대연녀 김은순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이 칼로 배, 배가 시켜서 다.
이재명 칼로 한 거를 김건희가 시켰다고?
그럼 그래서 이걸 조사를 안 하잖아.
아,
그러니까 자꾸 누굴 죽이려는 굿을 하니까 그 하는 사람이, 그 하는 사람이 도로 이쪽을 죽이라고.
어, 어.
네.
저 충격적인 이야기네요.
와. 이야.
네. 저희가 진짜 엄청난 녹취들이 많은데 일부분만 일단 보여드린 건데.
아니, 결국, 네.
아니, 김진성 배후를 왜 캐지 않느냐. 이것이 계속 문제제기가 많았었거든요.
그렇지요. 그리고 그때 출동한 경찰들이요, 현장을 다 싹 치웠습니다.
당원들이. 예.
물, 물청소 했잖아, 물청소.
그렇죠. 물청소.
예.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 이제 부산대병원에 있다가 서울대병원으로 이송하는 과정에서 뭐 황제 이송했다.
음.
이런 엉뚱한 프레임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프레임 전환했죠. 어.
맞습니다.
예.
다 공범들이야, 이 개.
그때 김건희가 시켰기 때문에 라고 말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검경이 제대로 수사 조사도 하지 않고
야.
음.
저 김진성이라는 사람 개인의 일탈로 김진성만 꼬리 잘라서 기소를 한 겁니다. 열린공감티비 취재팀은 아산 배방면 장자리 현장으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김종성과 김진성의 관계에 대해서 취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하나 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네, 혹시 선생님, 이 주위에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 대표님 중에서 김종성 씨라고 혹시 있었, 있었습니까?
김종성 이름은 들어본 것 같은데 부동산이 많아가지고
아, 이름 들어본 것 같습니까? 아, 김종성 씨라고 들어본 거는 같습니까?
그, 그 사무실 그, 거기 가보면요, 거기 사거리 있어요, 오르막에.
예, 예. 예, 예.
그걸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말씀 좀, 말씀 좀 여쭐게요. 이재명 대표 테러했던 김진성 씨가 여기 살았잖아요.
누구요?
김진성.
아, 살짝 뭐 그때 소문은 있었어.
에,
살짝 끝에 이제 배방중학교 배방 근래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신천지 교회라든지 이상한 사이비 교회에 다녔다라든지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그런 것도 같아.
아, 신천지 교회에 다녔다 그러더라고.
예, 그랬다는 것도 같아. 근데 우리는 몰라요. 그냥 소문만 듣고 그 소리는 있, 있었어. 근데 얼굴도 몰라.
왜?
근데 딴 사람들은 알더라고요.
아, 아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보려고요. 네. 예전에 그 일등 부동산 김진성 씨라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아, 그, 저기, 이재명 대통령.
예, 이재명 대표 탈퇴를 한 사람. 예. 그, 그분 동, 동생이 김진성의 동생 김종성이라고 여기에 같이 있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거기 보면 가끔 그냥 세네 명이 와서 그냥 갈비 먹고 간 거, 그거 정확히 얼굴 기억 안 나는데, 텔레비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예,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니까 그냥 그렇게,
예, 예. 그러면 그 일등 부동산 식구들 한 세 명 정도는 식사로 왔습니까?
그 나이 또래 친구 비슷하게 그냥 그 사람들.
예, 예. 아,
아, 깜짝 놀랐어. 음. 그러니까 우리 생각으로도 그 양반이 왜 그런 짓을 했을까? 뭔가 이게 무슨 유착이 있으니까 그걸 했겠지. 그 부동산 안에서 무슨 그 양반을 죽이려고, 아우, 계획이지 뭐, 계획이고, 나, 내가 봐도 그 사람 혼자 한 것 같지 않아.
예, 예. 그러니, 예, 예.
그 큰 일을, 그 피가 흐르는 걸 솔직히 그거는 노조나 해야 되잖아요. 터지자마자 그냥 물청소하고 막, 막 이 대 이하고.
씻어버리려. 예, 예.
근데 이거 나, 누가 생각해도 그 사람 혼자 했다는 건 말이 안 돼. 월세도 뭐, 뭐, 밀렸다, 뭐 했다, 막 그 얘기까지 나오더라.
이재명 대표 테러범 김진성은 절대로 혼자 다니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슷한 나이대 사람 세 명이 바로 저 일등 부동산 인근에 있는 식당을 자주 찾아왔다고 식당 주인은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즉 김진성은 절대로 혼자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팀을 이루어서 움직였다. 굉장히 중요한 제보입니다.
자, 저희 취재팀은 온 장재리 일대를 뒤졌습니다. 뭐 마을이라고 해봐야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부동산도 몇 군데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부동산에 들렸는데 그 부동산 업주께서 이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의 네트워크를 검색하다가 대표가 아닌 프리랜서 부동산 업자 중에 김종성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깜짝 놀라며 김종성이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좀 말씀 좀 여쭐게요.
예.
요 주위에서 그 부동산 사- 저기 이렇게 사- 사무소 운영하신 거기 김종성 씨라고 혹시 있다는데 들어보신 적 있나요?
김종성?
예, 예.
처음 듣는
처음 듣는 소린데?
아, 김종성이라는 사람 처음 들어봅니까?
예.
아,
한번 찾아볼까? 네.
거기 이제,
김종성 어디 대방에가 김종성이 있다고요?
예, 예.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임의 경매로 받,
김종성 나는 대방에는 없어요. 그런 사람. 김종성.
김종성이 고, 공인중개사를 한다고요? 네, 핸드폰에 저장돼 있는 거라고 검색해봐야 김종성. 아, 부동산에 김종성이라고 있는 것 같다.
아, 김종성이라고 있어요?
여기 부동산.
아, 음.
여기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아, 잠깐만, 한번 물어볼게요.
아, 이 부동산이 여기서 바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이 건물, 이 건물 바로 아파트에 돌고 끝나자마자 나온 거.
아, 아, 여기 쭉 내려,
저, 저, 저,
큰 도로, 큰 도로, 바로 여기 말고.
아, 예. 아, 선생님, 말씀 좀 듣겠습니다. 여기 부동산 혹시 여기 영업 안 하세요?
네. 아, 주말에만.
아, 주말에는 안 나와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백암면 장재리 일대에는 부동산 업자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그들끼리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김종성이라는 이름을 처음에 듣고 나서는 누군지 잘 기억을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대는 그런 사람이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부동산 관련된 하는 사람들을 찾아보다가 김종성이라고 찾게 된 겁니다. 즉, 김종성이라는 사람은 자신이 업소를 갖고 있는 대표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기가 되게 어려웠던 거였는데요. 즉, 그 인근에서 우땡 부동산을 운영하는 대표가 있고 거기서 프리랜서 부동산 업자로 김종성 씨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는 이 우땡 부동산의 대표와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물어봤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그 김종성 선생님 좀 부탁드립니다.
어디요?
김종성 선생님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 여기 안 계신데요?
아, 혹시 김종성님하고 통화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제가 뭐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어디세요?
아, 뭐 좀 취재하는 기자인데 뭐 한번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그것도 개인적이기 때문에, 김종성이가 여기 뭐 사무실에 있는 사람 아니니까 또 따로 계신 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별도로 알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김종성님이 연세가 지금 대략 어느 정도 되십니까?
한 우리나라 나이로 육십칠 세 정도 될 거예요.
예, 예.
육십팔 세?
아, 육십, 아, 육십칠, 팔 세요?
예, 예.
아, 일 등 부동산 김진성 씨하고 부동산 적을 뒀던 김종성님하고는 관계가 없다 그런 말씀이시죠?
이름이 뭐, 그 뭐, 김종성 뭐, 뭐, 그 사람이 뭐, 진성 그래서 뭐, 성자가 뭐, 들어가서 뭐, 지금 친척이라 그러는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아니에요.
예, 예.
네, 저 우땡 부동산의 대표 말처럼 김종성과 김진성은 전혀 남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우 수상합니다. 왜냐하면 김충식과 최은순의 아산 배반면 땅 작업을 해줬던 김종성이란 사람이 저희 레이더에서 자꾸 벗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찾으면 사라지고 찾으면 사라집니다. 김진성의 일 등 부동산과 저 김종성이가 프리랜서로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우땡 부동산과 불과 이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